뾰리삐 나르나르 빠비야야.
먹겠다. 닥쳐라 좀.
제이스 그냥 탱커로 쓰죠? 세게 탱커로 야무진데.
아, 돼 있어요?
이야?
그 생각하긴 했어요.
우와 우와 개구리 깐데 우와 우와 라고 하면 안 되겠지요?
야, 이 개새끼가 오늘 좀 많이 재밌네.
<laughs> 어허, 친구한테 개새끼라니. 씨발 새끼. <laughs> 건우야, 우린 둘이 얘기 좀 할까?
다시 박건우의 롤, 어, 너네만 그런 오붓한 얘기하는 거야.
<laughs> 우리
안 되겠다.
둘이 얘기 좀 할까?
이어폰 끼고 갔다 와야겠다.
예?
어, 안, 안 끼는 게 좋을걸. 어, 막, 막 육두 문자가 막 난무할 것
아, 안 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왜?
같은데.
왜, 왜, 왜? 왜?
바꿔놓게 씨발 새끼야 라이즈 이거를 쳐보냈는데 왜 한 번을.
아, 아, 알았어. 나 갈게.
아, 저한테 족같은 새끼야.
아, 디스코드 좋네.
<laughs>
<laughs>
아 진짜 그러니까 건우야 전화 걸까?
아, 깨말까? 지훈이?
밖에? 나 했는데 이 씨발년아? 한 새끼만 안 한 것 같은데. 아, 또 지랄하네. 또 이성 두 개야 조이. 오케이, 이스테이 전패로 하자 이러면. 어? 건우 나 질 수가 없는데?
무슨 일이고.
어, 어, 예. 음, 어, 그렇게 했습니다. <laughs>
그럴 줄 알고 지훈님 저도 목숨값 땡겼었습니다.
예?
아니 시너지는 진짜 최고로 잘 떴는데 이게 사- 애들이 찬템 이런 거랑
걱정하지 마. 내가 왔. 아, 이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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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지는 게 낫.
까브렛!
오! 카밀 한 마리 더!
아, 예?
이상!
보낼 건 빨리 보내지 건우야.
아 미안, 내가 컨이 좀 그 박살 나가지고.
오케이, 건우 컨 박살난 건 누구보다 잘하기 때문에 인정하겠습니다. 나가면 되겠죠?
아니요, 뭐 계속 그거 하세요.
예?
지불이세요 그냥.
손가락 비용신? <laughs> 까브렛! 받아가죠. 한 판 하고 자야겠다 나도.
아니요, 그만합시다 이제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삼 등 했는데 어떻게 꺼요?
아니요. 아니요, 저, 저 웹툰 보고 싶어요.
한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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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판은 꼴등을 그냥 보내줄게.
너 그 말 시켜라.
어.
그건 좀 힘들겠는데 건우야?
어.
아, 막판 하기 잘했다 건우야, 맞지? 월렙의 오여정 너무 재밌다.
아니, 난 아닌 것 같아.
어쩌라고.
아, 제발 제발 모르가나 먹게 해주세요.
어디서 족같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
야, 친구가 왜 오노? 아!
기다려 기다려 건우. 아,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 스모 어텐드 어디 가요 선생님?